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소식을 다뤄볼 텐데요. 월스트리트가 정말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한 주였습니다. 지난주 힘든 마무리 이후 월요일에 시장이 반등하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사 일 연속 하락을 끊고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거의 이 퍼센트 급등했고 다우 지수는 오백팔십오 포인트 상승하며 금요일의 손실을 만회했습니다. 심지어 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도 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큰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뉴에지 웰스의 카메론 도슨은 시장의 모멘텀이 강하지만 팔월을 지나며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 고 요약했습니다. 화요일 아침 주식 선물은 소폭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우 선물은 사십육 포인트 상승했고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 선물은 각각 영 점 일 퍼센트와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번 주는 기업 실적 발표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화요일 개장 전에는 화이자, 얌브랜드, 폭스가, 그리고 장 마감 후에는 스냅, 에이엠디, 리비안이 실적을 발표합니다. 팔란티어는 첫 번째로 분기 매출 십억 달러를 기록하며 주가가 오 퍼센트 급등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방위기술 회사는 월스트리트의 기대를 뛰어넘어 주당 조정순이익 십육 센트를 발표했습니다. 반면 힘스 앤 허스 헬스의 주가는 삼 분기 실적 가이던스가 실망스럽다는 이유로 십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한편 Vertex Pharmaceuticals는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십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실적 외에도 모건스탠리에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테슬라에 대해 낙관적인 관점을 가진 것으로 유명한 애널리스트 애덤 조나스가 자동차에서 인공지능으로 초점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조나스는 이제 자율주행차, 우주, 휴머노이드 로봇과 같은 분야를 다루며 수십 년간 쌓아온 경험과 네트워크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시장이 실적과 경제 데이터를 소화하는 가운데 화요일 아침 발표될 무역 적자와 구매 지표에 모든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에게는 큰 움직임, 깜짝 놀랄 소식, 그리고 변화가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흥미로운 시기입니다. 더 많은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